이 원이 이 끝부분에다 딱 걸치면 이게 원이 이렇게 걸치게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원이 이렇게 걸치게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걸치게 되는 거고, 이 끄트머리도 이렇게 걸쳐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걸쳐지는 거죠, 지금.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쳐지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중심이 원, 원피의 중심 움직임 거리이기 때문에 이 중심이 여기가 중심이 여기니까 이렇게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건 구십 도고 여기도 이렇게 내리게 되면 이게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끄트머리에 딱 걸치는 거죠. 이렇게 이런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사각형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자르는 거죠, 지금. 그런데 이게 삼분의 이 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쪽 각이 삼분의 이 파이니까 이거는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육이죠. 한 변, 아, 한 변의 길이가 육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이죠. 이게 루트 삼이 나왔죠. 지금 루트 삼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 육십 도니까 이게 삼십 도가 되겠죠. 삼십 도니까 이거의 길이는 지금 이쪽 길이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이게 오가 되겠죠. 그럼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오가 나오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그대로 가는 거니까 여기는 육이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게 되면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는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간다면 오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이 되겠죠. 이제 한 변의 길이 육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는 육짜리, 오짜리, 오짜리, 육짜리, 오짜리, 오짜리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오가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는 거니까 이십 먼저 쓰고 육이 하나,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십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삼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우선은 그럼 삼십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렇게 넘어가는 거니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지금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이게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면 파이가 되는 거죠. 두 개 더하게 되면. 그럼 이 두 개를 더한 게 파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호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 루트, 이 루트 삼 파이가 나오겠죠. 호의 길이가 이거, 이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 파이가 되고, 여기도 삼분의 이 루트 삼 파이, 삼분의 이 루트 삼 파이죠. 그러면 삼분의 이 루트 삼 파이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를 곱해주는 거니까 삼분의 팔 루트 삼 파이가 바로 이 호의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십이하고 삼분의 팔 루트 삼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어요.